사역의 다양성과 훈련의 단계성. 오늘 말씀의 주제는 사역의 다양성과 훈련의 단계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역자들에게 서로 강조점이 다르고 분야가 다르고 색깔이 다르고 각도가 다른 사역을 시키십니다. 서로 다른 다양한 대상에 맞게 맞춤형 사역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으십니다. 조각조각, 부분 부분, 그때그때 적합한 사역자를 붙이셔서 성도들을 양육하시면서 단계별로 사역을 해 나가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되 주체가 사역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셔서 하나님 나라 전체를 퍼즐을 맞춰 가듯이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성을 추구하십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메시지를 다양한 사역자들로 하여금 다양한 말로 전하게 하심으로써 영혼들이 점진적으로 더 넓고 더 깊게 주님을 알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사역자들을 통해서 다양한 단계와 영역에 속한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양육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높아진 성도는 낮춰줘야 하고 지나치게 낮아진 성도는 높여줘야 합니다. 지나치게 자아가 강한 성도는 세게 다뤄주시기도 하고 지나치게 약한 성도는 살살 다뤄주시기도 합니다. 대중적이고 보편적인 메시지도 있지만 자신에게 주신 메시지가 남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깨달은 진리가 누구에게나 적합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역자의 메시지나 삶이 현재 내가 보기에 틀렸다고 생각되더라도 섣불리 잘못된 사역자라고 단정 짓고 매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영의 귀를 열어놓고 유연한 자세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다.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내가 다른 것을 틀렸다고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다. 내가 극단적으로 치우쳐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분이 제 생각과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보기에는 저분이 잘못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만일 저분의 생각이 옳다면 저를 깨우쳐 주세요. 그리고 제 생각 중에서 부분적으로라도 오류가 있다면 수정할 수 있도록 깨달음과 고칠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자아는 질기고 고집스러워서 아무리 기도해도 자기가 옳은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도 우리에게 우리가 옳은 이유를 셀 수 없이 많이 떠올려 줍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세로 기도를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낮아지고 깨어져야만 겸손한 자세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역자의 말을 듣자마자 바로 단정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듣기에 거부감이 생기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저건 아니지, 저건 틀렸어 하고 휙 돌아서지 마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로 십이 절 말씀. 다윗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야곱은 요셉의 하극상의 꿈을 마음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여러분들도 사역자에게 들은 말을 마음에 간직해 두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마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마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돌들이 소리 지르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 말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이나 환경이나 책이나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깨우쳐 주실 다음번 메시지를 잠잠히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로부터 심한 상처가 되는 모욕적인 말을 들었다면 그 말은 마귀가 여러분의 심령을 격동시키기 위해서 한 말일 것입니다.
그 말을 한 사람은 단지 그때 마귀에게 사용된 영혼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심한 말을 한 사람을 용서하면 여러분의 영적 성장과 발전에 유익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함과 평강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귀의 역사까지도 사용하셔서 여러분의 영적 성장을 이루시고 여러분의 영적 근육을 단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바퀴와 사단의 바퀴가 연결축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굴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단 마귀에 대해서는 뱀처럼 지혜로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의 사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인지하며 살아야 하듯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과 어둠의 세력을 늘 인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설마 저들에게도 선한 구석이 있겠지? 하고 악한 영들의 선전선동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레마의 말씀의 계시를 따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한 영을 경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좁은 길을 걸어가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성도의 바른 자세인 것입니다. 인생들과 나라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내가 무조건 너희에게 이렇게 하겠다 가 아닙니다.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고 순종하면 내가 이렇게 되도록 인도해 주겠다. 이런 조건부의 응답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박한 심정으로 나라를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상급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축복도 주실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내란, 전쟁 등의 어두운 미래를 예언적, 묵시적으로 알려주시는 이유는 그것이 주님의 본심이라서 반드시 그렇게 될 터이니 두고 보아라 하는 뜻에서 알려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행동하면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막아주시겠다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오직 예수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과 연합이 되셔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내시는 능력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